어, 여기 계신 신랑이라는 특별히 또 정말 절친한 사이고요. 인스타그램 친구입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기서 마이크를 잡고 웃고는 서 있지만 상당히 마음의 부담이 심한 상태인데요. 하지만 여기 계신 내빈 여러분께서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시면 저희가 오늘 부담감 다 던져버리고 오늘 결혼식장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내빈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어요? 좋습니다. 미리 반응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. 자, 내빈 여러분 왼쪽 오른쪽 소리 질러! 아, 좋네요. 한 번 더 내빈 여러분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지금과 같은 박수 함성 끝까지 부탁드리고요. 음악은 귀가 찢어지도록 틀어주세요. 음악 주세요. 음악 더 틀어주세요. 박수! 자, 박수 좀 작아진 것 같아요. 박수! 박수!
움직일 수가 없었지. 음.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. 그때의 아름다운
자, 우리 오늘의 주인공 신랑이 한번 보자. 내빈 박수 한번 주세요. One, two, three, four.
그 자리 원망하면 내게 오지.
예!
우리 여기 둘이 멋진 밤을 하지. Oh honey, oh baby, 좀 아름답기도 하지. 내게 오지 날 믿지. 절대 후회할 리 없지.
신랑댄스! 아, 예! 한 번 더! 자, 우리 신부 춤도 한번 봅시다! 아싸! 고맙습니다. Thank you!